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이렇게 제품을 리뷰하고 있는 채널 외에도 따로 일상에서 술먹방 브이로그를 운영하는 채널을 따로 가지고 있는데, 항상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게 술을 그렇게 많이 먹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유지를 잘 할 수 있냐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연말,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갈 새해 기념으로 저처럼 이렇게 유지어터로 있을 수 있는 비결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푸드올로지 콜레올로지와 푸드올로지 콜레올로지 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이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브랜드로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잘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이렇게 유지어터로 있는 저한테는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꾸준템으로 먹고 있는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가져왔고, 일단 이 제품은 많이들 유튜브 하시면서 보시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 드시는 걸 보셨을 텐데 일명 빨간통 다이어트라고 불리는 제품으로 소녀시대 서현님께서 드시는 걸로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죠. 유튜브를 하시다 보면 요 콜레올로지 광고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연예인분들, 인플루언서분들, 그리고 많은 리뷰를 가지고 있을 만큼 많은 분들이 드시고 있는 제품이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추천 후기들도 있어서 진짜 후기들을 보시고 난 다음에 구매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 푸드올로지 콜레올로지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평가를 통과한 건강기능식품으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된 콜레오스포스 콜리 추출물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 기능성 원료인 콜리오스푸스 콜리 추출물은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과 캐나다 특허청에서 특허를 받은 기능성 원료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체지방 감소와 체중 감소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확인을 했고, 제지방량은 증가를 했다고 해요. 이런 콜레오스포스 콜리 추출물이 국내 최대 함량인 500mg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으로 저와 같은 유지어터 분들께서도 성분 가득이라서 정말 좋더라고요. 저처럼 운동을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운동의 효율을 보다 더 높여주실 수가 있고, 운동과 함께 병행을 하신다면 몸무게 자체로는 빠른 변화를 확인을 하실 수가 없다고 하더라도 빠른 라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과 함께 병행을 하려고 준비한 이 콜레올로지 티 제품은 하비 탈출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인데, 역시나 앞서 설명을 드렸던 콜리오스푸스 콜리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이고, 혈액의 흐름은 건강하게 해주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은행잎 추출물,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을 주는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가 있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럼 요 두 가지 제품으로 운동과 함께 병행을 하면서 며칠간 한번 섭취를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티 같은 경우에는 300에서 500ml의 물에 타서 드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엄청 달달하고 맛도 진해서 저는 항상 500ml에 타서 먹고 있어요. 예전에는 회사에 가지고 다니면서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서 집에서 커피 대신에 마셔주거나 운동할 때 들고 다니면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식사와 함께 섭취를 해주기도 합니다. 콜레올로지는 하루에 2개만 섭취를 해주시면 되는데 아침에 1개, 자기 전에 1개를 섭취를 해주셔도 되고 하루에 2번 먹는 게 귀찮으신 분들은 자기 전에 2개 한 번에 드셔도 되기 때문에 생활 패턴에 맞게 편하게 섭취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이렇게 며칠 동안 섭취를 해줬는데 유지어터분들 중에서도 다이어트 정체기가 찾아오신 분들에게는 정체기를 빠르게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저처럼 치팅데이가 많으신 분들도 운동과 병행을 했을 때 충분히 몸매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이렇게 제 유지어트 필수템으로 잘 먹고 있는 아이템인 콜레올로지 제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푸드올로지 콜레올로지 제품이랑 콜레올로지 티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며칠간 한번 섭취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이 푸드올로지 콜레올로지랑 콜레올로지 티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